To부정사 모두 목적어로 쓰이는 동사 되겠습니다. 자, 확대해 들어가겠습니다. 확대. Like, love 있어요. Like, love, hate 막 등등등의 동사들이 있습니다. Like, love, hate, begin, start 이런 여러 가지 동사들이 있습니다. Continue 같은 거 이런 것들은 to부정사도 쓸 수 있고요. 뭐도 쓸 수 있습니까? 부정사도 쓸 수 있습니다. 됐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얘는 둘 다 올 수 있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remember, forget the, 아, my stomach ache began, uh, hurt, hurt도 되고 hurting도 된다는 얘기죠. 갑자기 뭐죠? 배가 아팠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둘 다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얘는요. 아시겠죠? 자, remember랑 forget이 있습니다. Remember, forget은 동명사, in, 동명사가 올 때는 동사보다 과거에, to 부정사가 오면 뭐죠? 미래일이 되겠습니다. 자, remember, forget 다음에 to가 오면요. 과거에 했던 것, 아니, ing가 오면 과거에 했던 것을 기억하다 또는 잊다 이런 얘기죠. Remember to 부정사는 뭐다? Remember to 부정사는 remember, forget to 부정사는 미래에 할 것을 기억하다, 잊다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어요? 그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Try, stop 등은 동명사가 오느냐 to 부정사가 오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는 겁니다. Try to는 시험 삼아서 뭐 해보는 거, 그냥 한번 해보는 거고, try, try ing가 그렇고, try to는 노력하는 겁니다. Stop 동명사 하는 것을 멈추는 거, stop to 부정사는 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죠. 자, 의미가 달라요. Stop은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쓰는 동사가 동사입니다. 그래서 stop to는 부정, stop to 부정사는 부사구로 사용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아닙니다. 하기 위해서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으로 쓰이는 겁니다. 중요한 건 아닙니다. 자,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번요. 자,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오는 경우는 몇 번, 세 가지 경우가 있어요. 일 번. 의미 차이가 없는 애들이 있어요. 얘가 일 번 유형이야. 얘네들이. to가 오건 ing가 오건 의미가 차이가 없는 거예요. 이 번. 자, 얘가 이 번 유형이네. 이 번. 맞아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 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뭐뭐 할 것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ing가 왔어요. 그러면 뭐뭐 했던 것을. 이런 의미죠. 할 것을, 이건 뭐야? 미래고요. 했던 것을 하면 과거가 되는 겁니다. 아시죠? 안 어렵죠? 자, 이런 개념으로 보시고. 삼 번 여기 있네요. 삼 번. 음, 삼 번. Try to stop. 요거는 완전히 다른 거죠. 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Try, try 정리하겠습니다. Try, try 정리하겠습니다. 자, try. Try 다음에 ing가 왔습니다. Ing. 그럼 얘는 시험 삼아 해보는 거죠. 노력하지 않고 그냥 대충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잉, 잉 우는 거죠. ing, ing. 잉잉 우는 거야. 공부를 할 때 try ing처럼 하면 잉잉 울게 되는 거야. 성적 안 나와서. 알겠어요? 공부할 때 시험 삼아 그냥 하면 안 됩니다. 열심히 해야 된다는 얘기죠. Try to 갑니다. Try to. Try to처럼 공부하면 열심히 공부하는 거죠. 노력을 많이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Top. 뭐죠? 그죠? Top이 되는 거야, top. 알겠어요? 우리 학원처럼 최상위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Try to, try to. 알겠습니까? 그래서 try to는 열심히 노력하는 거예요. Try ing는 노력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해보는 거예요. 되면 말고 안 되면 뭐 그만이고 이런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stop 갑니다. Stop. Stop은요, stop 동명사는 하던 것을 멈추다. 얘는 이미 하고 있는 거죠. 이미 하고 있는 걸 멈추는 거고, stop to는 아직 안 한 거죠. 아직 안 하고 있다. 잘 적고 있어요? 집중해서 잘해야 돼. 응? 자, 평소에 하는 것들 하나하나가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자, 적었습니까? 이따 확인해 보겠습니다. 필기한 거 잘 적고 있죠? 안 한 사람은 백 번씩 쓰게 할 거야. 됐습니까? 음, 공부 대충 하면 안 돼. 자, A 갑니다. 문제 갑니다. 알맞은 것 골라보겠습니다. Tell 뭐 나와 있어요. I love 되겠습니다. Love는요, to 원형 다, to랑 ing 다 오죠. 그래서 to cool mountain air, breathe죠. Breathing. 둘 다 된다는 얘기입니다. 둘 다 오죠? Love는 hate가 되겠어요. 얘도 to도 올 수 있고요. ing도 올 수 있어요. 둘 다 옵니다. 그죠? 주말에 뭐죠? 나는 뭐 하는 걸 싫어한다? 일하는 거죠. Work죠. Working 도 되고요. To work도 되는 거죠. Forget your report by Friday. Friday. Friday까지, 금요일까지 리포트를 뭐 하는 거야? 제출하는 거를 잊지 마. 그러면 to hand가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자, 삼 번에 hand in은 제출하는 뜻이야. 자, 삼 번에 hand in은 제출하는 뜻이야. 지금 자꾸 정신 딴 데 두고 있네. 오늘 이상하네. 건성으로 하면 실력 하나도 안 늘어. 필기하라 그래서 필기하고 그러면 안 돼. 집 능동적으로 해야 돼, 공부할 때. 그냥 필기했다 그래서 공부된 거 아니야. 그냥 말하는 거 들었다 그래서 공부되는 거 아니야. 자, she tried him the truth, but she couldn't 되겠습니다. 그녀는 말하려고 그랬습니다. 그에게 진실을, 그에게 진실을 말하려고 막 노력했는데 할 수가 없었어요. 이런 얘기죠. 알겠습니까? 됐죠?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